자, 제가 여러분들이랑 약속드렸던 이 쿠폰을 드리기 위해서 왔는데 이제 9차 미션입니다. 9차 미션인데 이게 제가 만드는 거의 마지막 영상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, 일단 상점을 열어보니까 뭐라고 할 말이 없습니다. 이렇게 답답하게 느껴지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요즘에 과금 BM들이 많이 바뀌고 있거든요. 바뀌고 있는데 이 단계별 패키지를 보면서 좀 답답한 마음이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제가 다른 게임 뭐 에오스도 하고 있고 지금 이제 로드나인도 들어갈 테지만 과금이 많이 축소된 모습을 보였습니다. 그래서 오늘이 마지막 쿠폰을 드리는 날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만들고요. 이 당그리 같은 경우는 지금 나왔지만 랭킹을 보시면은 뭐 그렇게 많은 분들이 변경을 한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래서 부직업으로 좀 해서 지금 한 것 같은데 요게 당그리거든요. 요거를 또 당그리를 바꿔서 스킬을 올리고 다시 키우려면은 또 굉장히 힘들잖아요. 그래서 당그리를 하고 계신 분들이 뭐 데미지는 굉장히 좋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좀 약간 뭐 공속은 법사에 비해서 약간 느려 보이기도 하고, 제가 당그리를 지금 급하게 만들어 왔습니다. 여러분들 쿠폰 드리기 위해서. 당그리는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생각보다 모르겠어요. 얼마나 좋은 직업이 될지 이제 여러분들이 플레이하면서 느껴야 되겠지만 제가 이번이 마지막 영상이기 때문에 그냥 전체적으로 둘러보러 왔습니다. 제가 이나이 신기 서버에서 진짜 열심히 했었고 뭐 랭킹들 보니까 열심히 하던 분들 그대로 남아 계시네요. 그래서 뭐 새로운 분들도 좀 보이시는 것 같고, 제 캐릭터 같은 경우는 그냥 저희 길드원들한테 공짜로 줬어요. 그냥 하라고 줬고, 그 다음에 제가 계속해서 쿠폰을 드리고 싶었지만 이제 스케줄이 제가 많아졌습니다. 많아져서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 당그리로 직변하신 분들 또 열심히 과금해서 키우셔야죠. 저도 이 전선에 지금 저희 길드원들을 좀 남겨놓고 오긴 했지만 한숨이 좀 많이 나오네요. 예. <laughs> 그냥 미션 영상 정도로만 봐주시고요. 뭐 당구리에 대해서 제가 엄청나게 잘한다? 뭐 그건 잘 모르겠어요. 그래도 뭐 이런 것들 아직도 거래소 보니까 잘 팔리는 것 같네요. 역시 쌀먹 본능이라서 그런지 저희 길원이었는데 쌀먹을 진짜 오지게 잘하시는 분이거든요. 아직도 다이아가 많이 있네요. 그래서 당그리 스킬을 한번 좀 볼까요? 어떤 것들이 스킬로 들어가 있는지. 기본 3타는 지금 똑같은 것 같고, 요거는 무슨 스킬입니까? 공격력의 285%에서 던지는 구체네요.
그 다음에 이거는 악화 또는 고살 상태에서 개별 적용되어 추가 피해를 입힌다. 스킬 도중 중 후방 피해를 입히지 않으나 대상의 사정거리를 벗어나는 경우 시전이 취소가 된다. 후방 피해를 입히지 않는다라고 나왔는데 뒤에서 때리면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는 거야? 여러 가지 구체를 이렇게 여러 방 쏘는 게 보이거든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꽤 많이 쏘는데요. 9방 정도 쓰는 것 같고요. 재사용 대기 시간이 1초밖에 안 돼요. 1초밖에 안 되네요. 이 스킬은 아직 안 배운 것 같은데, 무령의 기운은 시전 성공 시 자신에게 무령의 기운 효과를 발동하여 모든 파티원 대상으로 예령의 기운을 부여한다. 무령의 기운과 예령의 기운은 동시 적용되지 않으며 둘 중에 하나는 삭제가 된다. 이렇게 나와 있네요. 15초고 스킬 속도를 6% 올리는 거랑 스킬 속도 4.8% 올리는 게 있는데, 요런 것들은 파티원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겠네요. 그쵸? 그 다음에 요거는 보호막인데, 그냥 보호막이 있어서 연령화로 되면은 행동 제한률이 50%가 올라가고, 보호막 같은 경우는 다른 스킬로 인한 보호막이 적용 불가다. 보호막은 4초네요. 4초. 이 보호막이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지만 좋은 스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고살이라는 거는 최종 받는 피해율을 15%, 12% 올려주고, 그 다음에 요거 천벌은 약화 또는 고살 상태 경우일 때 추가 피해를 입히네요. 그러니까 고살이 좀 핵심이네요. 이게 저주를 거는 게 좀 핵심인 것 같고, 당그리 공용 스킬은 약화 및 둔화 이중첩을 부여하는 스킬입니다. 그 다음에 사제 공용 스킬까지 해서 힐까지 있으니까 고살을 때리고 약화나 고살이 걸렸을 때 요런 추가 데미지를 주거나 보호막을 주거나 여러가지 스킬들이 좀 있네요. 아직 스킬들도 못 배운 거 보이고, 그래서 스킬만 봤을 때는 좋아 보여요. 근데 데미지가 굉장히 좋다고 제가 들었거든요. 그래서 스킬 배우고 또 저 강화하는데 굉장히 또 힘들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만 오늘 리뷰를 마무리하고 마지막 9차 쿠폰 여러분들 드리면서 아스달 연대기는 여러분과 이제 헤어져야 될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 제이였고 또 다른 게임에서 여러분과 함께 만나도록 할게요.